안녕하십니까. 알리안츠 생명 진주영업단 삼천포지점 종신연금 판매 전문가 정미영입니다. 현재 보유하고 계신 실물자산, 그것만큼 중요한 보장자산은 마련되어 있으신가요? 내가 원하는 나의 미래는 어떤 미래입니까? 누구나가 원하는 편안하고 품위 있는 노후 준비되셨나요? 그 준비를 내일로만 미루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우리에게 노후는 그리 멀지 않은 시기에 짧지 않는 시간으로 다가올 것입니다. 짧은 동화 긴 생각이라는 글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. 사람들은 말한다. 그때 참았더라면, 그때 조심했더라면, 그때 잘했더라면, 그때 결심했더라면, 훗날엔 지금이 바로 그때가 되는데 지금은 아무렇게나 보내면서 자꾸 그때란을 찾는다라는 말처럼 그때 준비할 걸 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. 인생의 든든한 조언자가 되어드리겠습니다.